오늘은 토요일 2학기 개강하는 날이라서 학교에 출근하는 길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 첫 수업이거든요. 어제까지 3박 4일 동안 도쿄에 박람회 기프트쇼 있어서 3박 4일 일본 출장 갔다가 어저께 저녁에 집에 들어와서 저녁에 또 수업 준비하고, 뭐 기본적으로 다 아는 내용이라 하더라도 수업하기 전에 항상 또 그 전날에 수업 준비를 좀 해야 되거든요. 수업 준비하고 아침부터 또 일찍 출근을 합니다. 이번에 배정받은 수업이 주말 수업이에요. 토요일 수업. 옛날에는 이제 야간이라고 하잖아. 보통 이제 낮에는 뭐 일하거나 직장 생활하고 저녁에 이제 학교 와서 공부하고 하는 야간반이 다 있었는데, 요즘은 이런 야간반 같은 경우에도 직장인들도 워낙 바쁘게 살다 보니까 야근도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직장 끝나고 난 다음에 아르바이트 하는 분들도 있고, 워낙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 야간이라고 하는 개념이 사라지고 지금은 주말반 개념으로 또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직장 생활 하거나 뭐 다른 공부할 거 공부하고, 그리고 이제 주말 되면 토요일 날 아침부터 오후까지 풀로 수업을 다 하고, 부족한 학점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수업으로 동영상 강의로 온라인 수업으로 또 학점 보충하고 해가지고 이 학위를 따는 이런 과정들도 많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저희 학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주말반 과정이 또 있어요. 그래서 뭐 주말반이라고 해가지고 졸업할 때 뭐 주말반, 뭐 야간, 뭐 특수학과 뭐 이렇게 찍히는 것도 전혀 없이 그냥 똑같이 경제학 학위, 무역학 학위, 뭐 산업복지학 학위 이렇게 학위는 똑같이 다 나오는데, 뭐 졸업식도 똑같이 합니다. 똑같이 하는데 이제 수업 과정을 직장 다니면서 혹은 낮에 다른 공부하거나 다른 일 하면서 이제 공부하고 학위를 취득할 수 있도록 뭐 학사, 석사, 박사까지 전부 다, 대학원까지 전부 다 이렇게 과정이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학교도 이제 시대에 맞춰서 점점 점점 변화하는 거죠. 저희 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도 전부 다 뭐 한국인 학생들이 많았고 우리나라로 유학 온 학생들도 많이 없었잖아요. 근데 학교에 가보면 요즘은 정말 뭐 중국인, 베트남, 그리고 중앙아시아 이런 지역에서 오는 학생들도 엄청 많습니다. 아, 너무 피곤합니다. 3박 4일 동안 하루에 뭐 이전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거의 한 3만 보씩 이렇게 걷고 다니면서 3만 보 이상씩 걸었죠. 걸어 다니면서 시장 조사도 많이 하고 업체 미팅도 많이 하고, 이번부터는 일본 제품에 조금 더 힘을 더 노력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온라인 쪽도 경쟁이 너무 치열해지다 보니까 사실 중국 제품은 1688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누구나 쉽게 그냥 다 소싱해 가지고 다 갖다 팔잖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사업을 하면 할수록 이게 점점 점점 진입장벽이 낮은 쪽은 경쟁이 좀 치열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 채널을 꾸준하게 보시는 분들도 그런 걸 느끼실 거예요. 다른 데서는 전부 뭐 중국에서 물건 수입하는 거 아니면 한국에서 다른 사람 물건으로 뭐 잘 파는 방식 이런 거 위주로만 컨텐츠가 계속 올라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중국 이외에 그리고 뭐 일본 그리고 동남아시아 이런 데 막 다니면서 다양한 거래처와 시장을 개척하려고 하는 모습이 재밌어서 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학과의 또 좋은 점 중에 제일 큰 장점 중에 하나죠. 아무래도 국립대학교다 보니까 수준 높은 학생들이 꽤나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좀 어느 정도 하는 학생들이 많이 오는데 다 수시로 들어오거나 수능으로 들어오거나 이제 열심히 해서 들어오는 거죠. 근데 이제 전형 중에 어떤 전형이 있냐면 이제 직장인들을 위한 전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직장을 현재 다니고 있으시는 분들, 직장에서 실무를 하고 계시는 분들, 10개월 이상 직장 생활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 경력을 인정을 받아서 학교에서 무시험으로 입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전형을 가지고 있는 국립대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저희 학부가 어떻게 하다가 이제 그게 만들어졌는지 저도 그 역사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시험 전혀 없이 무시험으로 입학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해가지고 학교에 입학하는 경우도 있지만 요즘은 실무 중심이 많이 되다 보니까 뭐 회사에서 직종 상관없습니다. 5인 이상이 근무하는 기업이어야 됩니다. 일반 조그만한 이제 일반 개인 기업 같은 거는 안 되고 법인이든 개인 사업자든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5인 이상이 근무하고 있는 기업에서 경력을 쌓은 분들에게는 시험 없이 무시험으로 입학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석사나 박사나 뭐 대학원 이런 학위를 받고 싶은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진짜 경제나 무역이나 이런 산업복지 쪽으로 조금 더 심도 있게 공부를 좀 하고 싶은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분들도 많이 오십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 있는 직원도 제가 입학을 시켰어요. 저희 회사에 있는 직원 중에서 뭐 억지로 공부시키고 하는 건 아닌데 진짜 일 제일 잘하는 직원이 한 명 있거든요. 지금 여자 직원인데 그 직원이 내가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아, 저도 공부하고 싶어요. 왜냐면 저도 일을 하면서 원래는 대학교를 중퇴했지만 일을 하면서 회사 운영하면서 뭐 대학을 마무리하고 석사, 박사 학위까지 다 받고 저도 38살 때 대학 공부를 다 마무리했거든요. 대학원 박사학위까지. 그걸 보고 이렇게 성장하는 걸 옆에서 보던 직원이 아, 저도 대표님처럼 이렇게 공부를 정말 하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막 학교를 알아보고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그러지 말고 우리 과로 들어온나. 우리 과 들어와서 뭐 평일에는 직원과 대표님으로 만나고 주말에는 교수님과 학생으로 만나고 이렇게 보면 되지 않느냐 했더니 자기가 그럴 수 있냐 물어보더길래 당연히 제가 그 방법을 잘 아니까 그렇게 해서 지난 올해 입학을 시켰거든요. 원래 전문대 나온 친구인데 공부에 대한 욕심이 더 있어서 그래서 이번 학기에 또 이번 수업은 특히나 또 그 친구가 수업을 들어오더라고요. 봤더니 시간표를 맞춰봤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 직원도 앉아있는 수업을 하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지난 학기 수업 들었던 학생들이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어서와. 아이고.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날이 왜 이리 덥노, 근데. 이따 뵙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아, 여기는 제 방입니다. 작년에는 방도 없었는데 올해는 학교에서 공식적인 방은 아니고 제가 전임이 아니다 보니까 공식적으로 방을 주는 건 아니고 그냥 이제 임시로 쓰는 거죠. 다른 교수님들하고 같이 쓰는 방인데 제가 수업하는 날 수업하는 시간에는 제가 쓸 수 있도록. 그래서 이제 뭐 책 같은 것도 이렇게 갖다 놓고 봐야 되는 책들 있고 논문 같은 것도 밑에 쭉 있고, 혹시나 이제 손님 오시면 손님들하고 이제 응대하는 장소도 있고. 근데 컴퓨터는 맛이 갔어요. 컴퓨터는 어차피 저 노트북 항상 들고 다니니까 컴퓨터는 굳이 필요 없고. 아, 오늘 개강날이라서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일단은 저도 수업 준비해서 좀 이따 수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이 안 계시네. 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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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복사할 때 이게 보이는 면을 위로 넣는 건가? 아, 복사할 면이 윗면. 오랜만에 수업하니까 힘듭니다. 1시간 수업 마치고 쉬는 시간 잠깐 들어와서 쉬고 있습니다. 학교에 가면 교수님들이 그냥 막 수업하는 것 같아도 진짜 공부 열심히 합니다. 왜냐하면 수업 시간에 학생들에게, 요즘 학생분들도 너무 똑똑하기 때문에 어설프게 강의해서는 안 되거든요. 특히나 이제 좀 수준이 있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 교수님들도 뭐 훌륭하신 분들이 다 수업을 하시겠지만 수업 준비하면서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옛날 말만 계속해서는 또 학생들을 만족시켜 주지 못하기 때문에 최신의 학문들이라든지 최신의 정보라든지 트렌드 같은 것도 계속해서 습득하고 공부해서 수업 시간에 또 활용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숨 좀 돌리고 다음 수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 어떤데? 할만해?
교수님 수업 재밌는데요?
진짜 다행이네. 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식사는요?
저는 이제 집에 가서 먹으려고요.
아,
네, 오늘 가족들하고 약속이 있어가지고.
아, 고생하셨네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힘들다. 오늘 하루 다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주말이니까 가족들하고 시골 가서 <laughs> 시골에 또 잔디도 깎아야 되고 잡초도 제거해야 되고 할 게 많아서 또 바로 시골로 이동 계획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또 새로운 직업, 저의 또 다른 일상은 보내고 있습니다. 혹시 영상 보시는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공부를 좀 더 하고 싶거나 뭐 석사, 박사, 대학원 수업이 됐든 아니면 전문대만 졸업했는데 4년제 공부를 하고 싶다든지 아니면은 고졸인데 대학 공부를 학위를 좀 받고 싶다든지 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최대한 수월하고 잘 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수 있으니까 제 연락처로 메일 주시면 제가 상담하고 입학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너무 덥습니다. 지금 9월 5일 6일이가 9월 6일인데 한여름 날씨입니다. 팬도 미친듯이 돌아가고 에어컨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